오늘은 백양산 엠티비 임도를 달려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봉봉님.
갔다 오세요. 아이씨. 아따. 오늘은 무리하면 안 되겠다, 이제. 아, 그냥 천천히 가야 되겠다. 어, 벌써 다리가 땡기네.
아니 내거 내 거 라이닝 다 됐다. 봐봐. 라, 라이닝 다 된 것 같은데.
그 너무 안, 너무 안 도는데.
너무
안 도는데 앞에 조금 도와줘야 되는데.
와, 이거 뭐, 뭐가 잡고 있는 것 같다.
그 라이닝이 다 돼서 쇠, 쇠가 잡고 있는 거야 이거. 이래 사람이 얼마나 힘들겠노.
다 풀고 다 풀고 하면 안 돼.
어.
다 풀고 왔다고.
이게 안 돌아가지. 갖다 버려야 돼.
자, 보라다리님 한마디 하시죠. <laughs>
오씨. 내 거랑 하다 보니 너무 많이 간다 이거.
내가 오늘 하다가 내가 오늘 죽을 수도 있다.
뭐 브레이크 안 잡힌다고?
내가 오늘 타다 죽을 수도 있다.
어?
음, 손, 손 좀.
뭐, 뭐, 없잖아. 앞에 거야?
지금 움직이는데 좀 가봐야 돼.
앞에 패드.
뒤에는 전에부터 계속 잉 소리.
앞에 패드 완전 다 됐고.
다 됐다.
없잖아.
아, 그래서 패드 다 됐어, 그러나?
이거 일단 다시 다 잡아야 돼. 패드 다 됐는데 정렬도 안 맞아, 지금.
정렬도 안 맞아.
어.
뭐가 좀 다, 다 했다, 이거.
자, 예, 잠깐 잡아보겠지.
응, 타고
이걸로 먹, 먹는다.
아, 일단 오늘 뭐 그렇게 뭐 피할 게 이런 목적이 아니니까 오늘 차분하게 올라가고 철쭉이 폈을지 안 폈을지 저 어디고 어제 명지 가니까 완전 다 폈더라고. 철쭉이. 맨 위에 가야지 철쭉이 피고 이러니까 위에 가서 사진 찍는 걸 하고 천천히 올라갑시다.
예.
아, 저...
오늘의 각오. 각오 한마디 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가까운 거 아닙니까?
<laughs> 백양산 철쭉 보러 갑니다.
예.
<laughs>
오늘 그냥 다 풀고 가야 되겠다, 처음부터. 역주행하면 안 되지.
아, 힘들다.
예. 자전거는 이래 타야 되는 거예요. 어, 죽다 사자 타는 거 아닙니다. 사방이 변질되고 있는데, 다른 말이 없어졌는데. 이래서, 자, 갈래판 올라갑니다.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힘들게 타기 싫어요. 아, 깔딱고개. 지금 경사도가 십칠, 십팔, 이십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신선수 죽어갑니다. 자, 이십일 퍼센트.
아, 아,
아, 다 힘듭니다.
그럽니다.
어, 근데 요게 뭐 좀 바뀌었네.
어, 공사, 공사.
저 앞에, 예,
어, 이렇게까지 안 되셨는데.
길이 바뀌었습니다.
어, 안 되겠습니다. 도저히 못 가겠습니다. 여기서, 어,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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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와, 뭐야 이거. 엠티비 있는 거 가야지.
어, 아, 최고, 저거는 나도 최고 다.
그게 엠티비 아이가? 자, 우리 끌바하는 신선수님.
이거 다 신수도 때문에 나 끌고 지금 앞에서 뒤를 막으면.
아이씨. 아니야, 나는.
아,
아니, 얘가 차가 팍 넘으니까 얘가 삐삐삐. 아, 나 스타트가 안 돼.
클리시 어딨노? 씨, 안 꼽히노, 클리시.
내려, 내려, 내려.
아, 꼽았습니다.
하고 제일 편하게 그냥 좀 뜨려. 너무 편하게.
오르막! 짧은 오르막! 백양산 길을 다 외웠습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잘한다. 보라돌이님! 저한테 잡히면 죽어요!
와, 자, 잡을 수가 없다. 보라돌이네. 못 잡겠다.
자꾸 도망가네. 아, 우리가 진짜 빨리 가는데.
음.
오늘 날씨가 좋아서.
내보다 빨리 오면 그 지방으로 가야
안녕하세요.
제가 엉덩이 실을 빨겠습니다.
아하.
저도 할 때는 허벌이 좋을 것 같아요. 오,
열 개만 젊었어도 내가.
저도 좀 지나가겠습니다. 예. 지나가지 마세요. 나 못 가면 공킬 거면서.
어우, 씨. 어이쿠.
어디 토끼입니까, 지금?
동안을 못 가겠네. 자, 애신봉 다 갑니다. 경사도는 십사 퍼센트.
아.
신선수가 바짝 쫓아오고 있네. 신선수를 떼내겠습니다. 아닌데, 역전인데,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돼.
아!
아, 아, 이겼습니다.
아, 해진봉 도착했습니다. 자, 철쭉은 아직, 아, 안 폈네요, 철쭉은.
그냥 이게 안 피네. 아, 많이 줘야 돼. 한 번 더 해야 되겠네.
철쭉은 안 폈고, 벚꽃은 아직 안 졌고, 아.
아, 말.